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HLB가 씨엠씨 종료 이후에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 당일날 장대 음봉이 십오일날 나온 이유는 공매도 세력들이 자신들이 갖고 있는 물량을 던짐으로써 개인들의 패닉셀을 유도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공매도 세력들도 결국 씨엠씨 이후에 어, 최종적인 승인에 대해서 확정적으로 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미리 사전에 주가를 싼 값에 공매도를 상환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공매도 세력들의 마지막 발악에 대해서 우리 주주님들의 심리가 흔들리실 필요가 없고 주가가 오히려 눌린다면은 비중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의 구간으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시 어제 공매도 세력들이 물량을 일부 상환하면서 어, 양봉이 나왔고 현재는 팔만 원대 구간에 대해서 저항을 받고 있지만 조만간 다시 한번 재료가 부각이 되면 해당 구간 돌파와 함께 역사적인 신고가를 충분히 달성할 수 있을 만한 재료와 이벤트들이 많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지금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신한투자증권이 씨엠씨 결과가 나온 날 물량을 던졌다가 다시 어제 물량을 매수하는 상한에 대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도 십오일 날 삼십이만 주를 매도했다가 결국 십육일 날 십삼만 주를 다시 상환했죠. 맥크리, 어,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도 어, 이십구만 주를 팔았고 그만큼 지금 공매도 세력들은 주가 상승을 두려워하고 있기 때문에 호재를 악재로 둔갑을 시키면서 개인들의 패닉셀을 유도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주포 세력인 외국인 세력들에 대한 물량 이탈은 나오지가 않고 비중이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현 구간에 대해서 매수 세력들의 이 매매 동향을 추종하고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 어, HLB 같은 경우는 유한양행과 좀 동일한 패턴을 보이고 있는데요. 유한양행 같은 경우도 작년 팔월 달에 에프디에이로부터 최종적으로 승인이 난 날 오히려 주가가 떨어졌습니다. 그때 공매도 세력들이 자신들이 갖고 있는 물량을 대거로 던지면서 상환을 했고 결국 그 뒤에 숏스퀴즈가 나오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어요. HLB도 마찬가지죠. 지금 본격적인 이제 재료에 대해서 공매도 세력들이 어떻게든 저가에 대해서 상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발악을 하고 있다라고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 지금 HLB 같은 경우 씨엠씨 실사가 종료가 되었고 지적 사항을 받았지만 신약 승인에 대해서 크게 영향을 미칠 사안은 아니다라고 공지를 했습니다. 앞으로 일정에 대해서는 이번 달 내로 지적 사항을 에프디에이로부터 보완 서류를 제출하기 때문에 최종적인 판단에 대해서 빠르면은 이월 달 이내로 승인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그 이유는 그 이유는 비모 실사에 이어서 씨엠씨 실사도 예정보다 일찍 진행이 됐고 모든 걸 다시 점검한 이번 실사에서 지적사항이 굉장히 경미한 세 가지에 불과했기 때문에 빠른 조기 승인에 대한 가능성을 사측에서도 크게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에 따라서 지금 진양곤 회장이 어, HLB 그룹주에 대해서 계열사에 대한 지분을 확대했는데요. 자, 지금 최고 경영, 최고 경영자가 계열사 지분을 추가적으로 매수한 것은 그만큼 신약 허가에 대한 강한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에 따라서 지금, 어, 엘레바, 지금 HLB의 자회사인 엘레바 테라퓨틱스가 미국 전역에 대한 영역, 영업, 마케팅망에 대해서 구축을 착수하면서 상업화에 대한 본격적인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자, 대규모 지금 영업 인력 채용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엔씨씨엔 가이드라인 등재를 위해서 지금, 어, 추진을 하겠다고 어, 언급을 했죠. 엔씨씨엔 같은 경우는 미국 의사들이 구십오 퍼센트가 진료 시에 참고하는 가이드라인이기 때문에 매출 증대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피비엠, 대형 미국 피비엠 두 곳과 협상에 대한 계획도 진행을 하고, 그리고 승인 이후에 미뤄졌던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해서도 추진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지금 공매도 세력들에 대해서 이제 사형 선고가 내려지게 된다. 숏커버링을 앞당기면서 주가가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 변곡 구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죠. 일단은 지금 주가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단기적인 변동성이 나오고 있지만 결국 중장기적인 상승 추세에 대해서는 변함이 없기 때문에 현 구간에 대해서 조정이 나온, 나오면 오히려 우리가 눌림목 구간에 절호의 매수 기회로 삼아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또 추가적으로 상업화 일정 관련해서 일정 씨엠씨 뭐 승인 관련해서 어떤 이슈와 재료가 있는지 파악을 하면서 어디에서 그럼 우리가 매수를 진행을 하고 최종적으로 이 주포 세력들, 세력들이 매집한 물량에 대해서 어디까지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매도가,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니까요. 꼭 한번 어, 중요한 내용 반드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대응 전략 보고서 최종본입니다. 앞으로 나올 재료와 정보들을 요약 정리해 놨는데 세력들의 평균 단가, 평단가를 프로그램으로 산출해서 전문 트레이더들과의 회의를 통해 기술적인 시나리오를 세우고 최종적으로 매수 구간과 일 차, 이 차 목표가를 선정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파일이 원래 이십 페이지가 넘는 방대한 분량인데 여러분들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딱 한 페이지로 요약 정리해놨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대로 받아보실 수 있고 내용이 어렵다 하시면은 옆에 보이는 매수가와 매도가만 보셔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보고 계신 분들에게 핸드폰으로 보실 수 있게끔 딱 한 페이지 분량으로 요약을 했고 이런 대응 전략 리포트 한 번이라도 보고 매매하시는 거랑 그냥 유튜브 영상만 보고 매매하시는 거랑 하늘과 땅 차이라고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중요한 내용이 담겨 있으니까 한번 꼭 확인해 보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상단 번호로 대응, 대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대응 전략 리포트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상단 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파일 보내드리니까요. 들고 가셔서 편안하게 쓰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백만 원 시드머니로 삼천이백만 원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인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 오 기 모집이 곧 마감이 됩니다. 제가 안내 영상을 지금부터 설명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 참가를 원하시면 문자로 복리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드디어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 사 기가 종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신청하시는 새로운 오십 명과 함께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을 합니다. 앞으로 오 개월 동안 저랑 함께 별도의 소통방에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게 되고 어떠한 금전 요구도 없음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일 기에서 사 기까지 진행을 해 보니까요. 매수가 목표가만 잘 따라와 주시면 누구나 목표 수익률 달성이 가능했다라는 점입니다. 제가 최대한 한 분 한 분 다 체크를 해드리면서 타이밍을 좀 놓치시더라도 제 타점 잡아드리니까요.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프로젝트 사 기 모집 때 문자를 주셨으나 마감 때문에 답변을 못 받으신 분들 계속 문자를 보내주시고 계시는데요. 죄송한 말씀 드리면서 이번 오 기 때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는 아래 내용과 같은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자, 내가 전문가 없이 혼자 주식 투자를 하고 있다. 그리고 물려있는 종목이 많아서 계좌 관리가 어렵다. 뉴스나 소문에 종목을 사고 정보를 얻기 어렵다. 그리고 시간이 부족하고 실시간으로 대응이 어렵다. 그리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경우가 많다. 여기에 하나라도 해당되시는 분이 있다면 이번 기회에 꼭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 오 기에 참가하셔서 주식 투자 습관의 문제점도 바꿔보시고 반복적인 악순환을 이제는 꼭 끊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빠르게 프로젝트 개요부터 말씀드리면요. 목표는 간단합니다. 자, 백만 원 시드머니로 오 개월 안에 삼천이백만 원을 만들 건데요. 월 수익률 최소 백 퍼센트 가능하게 할 겁니다. 목표 수치를 어떻게 해서든 제가 목표 수익률 꼭 만들어 드릴 거고, 먼저 제가 말씀을 드릴 건 제가 아무리 난다 긴다 해도 들어간 종목마다 모두 수익이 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추천드린 종목이 예상외로 지지부진하다 아니면 손실이 날 것 같다 하는 종목들은 제가 빠르게 손절 사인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어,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새로운 종목이 나가니까 그대로 신호만 지켜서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포트폴리오는 중장기, 어, 중장기 세력 매집 종목과 단기 종목을 병행을 하는데요. 세력 주도주와 단기 종목을 매일 한 개에서 두 개까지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규칙은 꼭 지켜주셔야 되고 별도의 소통방에서 오십 분만 모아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일 개월 차에 시드 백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한 달 만에 백 퍼센트를 수익을 보고 이백만 원을 만들 건데요. 자, 어떻게 백 퍼센트 수익률을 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우선 주식시장은 한 달을 거래일로 따지면 몇 일이죠? 이십 일이죠. 자, 그래서 하루에 제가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을 드리고 오 퍼센트씩만 수익이 나도 이십 일이면 백 퍼센트 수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 프로젝트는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시드머니 백만 원과 수익을 본 금액까지 전부 다 재투자를 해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 개월 차에는 이백만 원을 다시 재투자해서 사백만 원을 만들고요. 삼 개월 차는 사백을 투자해서 팔백을 만들 겁니다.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진행을 하면은 오 개월 차에 천육백만 원을 가지고 삼천이백만 원을 최종적으로 목돈을 만들어 드릴 겁니다. 다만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해 드리고 싶은 것은 중요한 규칙이 있어요. 자, 첫 번째로 매수 매도 시점 지키기입니다. 매수 신호가 나가면 높은 가격에 들어가지 마시고 편하게 주문 걸어두시면 됩니다. 매도 신호도 제가 팔라는 가격에 파시고 욕심을 내시면 안 됩니다. 안 팔았다가 수익금을 시장에 뱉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그리고 제가 드리는 비중을 정확하게 지키셔야 돼요. 예를 들어 A라는 종목을 추천드렸을 때 총 투자금의 몇 퍼센트 매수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몰빵하지 마시고 비중 지키셔서 나눠서 분산 투자 꼭 해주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어, 백만 원 시드머니로 시작하고 나서 수익이 나는 부분까지 꼭 재투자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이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프로젝트 설명을 드리고 너무 많은 인원이 있으면 제가 끌고 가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번에도 오기 딱 오십 명만 신청을 받겠습니다. 오십 분만. 그리고 프로젝트 시작과 동시에 복리의 기적 오 기 참여 신청 문자를 보내신 분들에게 비공개 소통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요. 화면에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사공칠일 번호로 복리라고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기회에 복리 프로젝트를 통해 저와 함께 주식 투자 새 출발 해보실 분들 소중한 참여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시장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고 있죠. 수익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종목 선정이 어렵다 말씀들을 많이 주시는데요. 그래서 시장 주도 종목을 좀 더 빨리 파악하고 잡을 수 있는 검색기를 준비했습니다. 추천주나 대응 전략 말고 내가 직접 스스로 매매해 볼 수 있는 검색기를 받고 싶다 요청을 하셔서 준비를 했는데요. 주식을 잘 몰라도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자동으로 종목을 검색해주는 종목 검색기를 무료로 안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제가 오 년 넘게 잘 활용하고 있는 인공지능 종목 검색기인데요. 이게 보시면 투박한 느낌이지만 매수 가능한 종목을 이렇게 잘 골라줍니다. 저는 수익 내면서 잘 활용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 영상 구독, 좋아요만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검색기는 엑셀 프로그램 기반인데요. 그래서 실제로 증권사 시스템과 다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수식도 굉장히 많이 걸려 있고요. 숫자가 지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장 시작하고 지켜보고 계시다가 매수 가능 종목, 매수 가능하다라는 종목 신호가 이렇게 초록색으로 뜹니다. 그래서 이렇게 뜨는 종목들은 시장에서 주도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저는 여기에서 최근에 가장 강력하게 움직인 레인보우 로보틱스, 신성 델타테크, 유한양행, 알테오젠 종목을 최근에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활용하냐면 제일 위에 이렇게 매수 가능 종목이라고 뜨면 종목이 어떤 재료, 어떤 뉴스가 있는지만 체크를 하고 나서 바로 매수를 합니다. 그러면 수익 볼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 확률로 수익 볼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현재 시장에서 가장 강하게 움직이는 딱 이런 종목들만 뽑아줍니다. 단타부터 스윙, 중장기 종목까지 다양한 포지션에 포착이 되고요. 앞으로 어떤 종목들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상승할지 뽑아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종목을 찾는데 전혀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개인적인 일이나 업무 편의 보시면서 활용하시면 되고 하루에 딱 오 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확신합니다. 무조건 써보세요. 어차피 무료고요. 그래서 요즘 시장은 이렇게 수익 볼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매매해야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시장입니다. 이 검색기를 활용해서 꾸준히 큰 수익을 쌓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상단에 제 핸드폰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공일공 칠육이오 사공칠일 번호로 이렇게 숫자 이, 숫자 이라고 한 글자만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이 엑셀 파일 종목 검색기를요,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숫자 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인공지능 종목 검색기 받으시고 수익 낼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유튜브 영상에서 간편하게 바로 문자 보내는 방법입니다. 사진처럼 영상 아래에 제목 터치하시면 하단에 링크가 파란색으로 뜨는데요. 이 링크를 터치하시면 바로 문자 메시지 보내는 화면으로 이동이 됩니다. 대응이라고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제 번호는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키워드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당장 매집해야 될 천 원대 역대급 바이오 황제주에 대해서 추천드리겠습니다. 상승 모멘텀으로 현재 세계 두 번째로 신약 개발을 했고 국내 백 퍼센트 독점을 앞두고 있는 회사인데요. 자, 백조 원대 분야의 원천 기술에 대한 특허권 선점, 그리고 기존 생산 능력의 열 배 이상의 캐파를 증설 예정 중입니다. 자, 전 세계 이십조 원대 규모 신약을 세계 두 번째로 개발해서 국내 백 퍼센트 독점은 물론 현재 시-, 세계 시장에 대해서도 잠식을 하고 있는 회사예요. 자, 해당 질병 같은 경우 전 세계 수억 명의 환자가 있고 매년 급증하고 있지만 변변한 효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 치료제의 단점을 획기적으로 보완하는 놀라운 성과로 현재 이십 개가 넘는 글로벌 특허에 대해서 획득을 한 회사예요. 세계 백조 원대 초대형 분야에서 원천 기술에 대한 특허권을 선점을 했고 늘어나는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현재 이 캐파 능력, 생산 능력의 열 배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공장을 증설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지금 관련 법도 국가적으로 시행이 되면서 정부의 지원까지 등에 업고 세계 시장에 대해서 지금 파격적인 성장세만 남겨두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강력한 지금 바닥권 돌파를 위한 응축 과정에 있는 눌림목 구간에 있는 종목으로 이천이십 년 당시 이십오 배가 상승했던 이 박셀바이오의 상승 초입 구간과 비슷한 종목이라 보시면 돼요. 박셀바이오에 대해서 상승시켰던 세력들, 이 메이저 세력들의 주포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매집이 되어 있고, 현재 이 차트가 바이오 황제주 차트인데 상승 초입 구간에 대해서 강력한 지금 메이저의 수급이 들어오고 조만간 세력들이 해당 호재를 부각시키면서 상승에 대한 랠리를 이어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단돈 천원대 황제주에 대해서 확인해 보시려면 숫자 일 번 문자 일, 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해당 종목에 대해서 종목명과 함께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력한 N자형 바닥권 돌파를 위한 지금 눌림목 과정에 있고, 급등 전에 주요 호재가 부각이 돼서 상승이 나오기 전에 미리 현재 단계에서 저점 공략을 해야 되는 종목입니다. 지금 잡아두셔야 되고, 서둘러 지금 매집 물량에 대해서 확보를 해서 주요 재료가 부각이 되기 전에 미리 눌림목에서 빠르게 매수하시길 바랍니다. 자, 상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 보내주시면 단돈 천원대 황제주에 대해서 종목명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